안녕하세요. 모던한의사 최민형입니다. 아이가 장염에 걸려 설사를 하면 음식을 어떻게 챙겨줘야 하나, 혹시 위장관에 부담이 되지 않을까 고민이 됩니다. 장염 음식 관리, 이번 시간에 자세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장염에 걸린 아이에게 죽이나 미음을 줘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미음이나 죽을 권유했지만 지금은 전문가들의 견해가 달라졌어요. 평소 먹던 식사를 주는 게 좋습니다. 잘 먹어야 위장관의 염증이 빨리 회복합니다. 만약 입맛이 없으면 부드러운 죽으로 챙겨주세요. 아이가 잘 먹으면 평소 음식대로 주면 됩니다. 두 번째, 기름진 음식은 피하세요. 잘 먹어야 한다고 해서 고기 반찬을 많이 주면 안 됩니다. 장염에 걸리면 기름진 음식은 더 소화가 안 됩니다. 지방을 소화하는 기능이 떨어지거든요. 고기 반찬은 기름기가 적은 부위로 챙겨주세요. 소고기 미역국도 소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소화가 안 된 지방 성분은 대변에 그대로 나옵니다. 장염에 걸리고 나서 하얀색 대변을 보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아이 식사에 기름진 음식이 많아 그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군것질은 줄여주세요. 단순당이 많이 들어간 달달한 음식은 설사를 더 심하게 만듭니다. 단맛을 내는 단순당 성분은 위장관 내의 삼투압을 높여서 수분이 더 빠져나가게 합니다. 그래서 군것질은 잠시 참아야 합니다. 네 번째, 과일은 줘도 괜찮습니다. 미리 실온에 꺼내놓고 차갑지 않은 상태로 주세요. 과일을 좋아해서 많이 먹는 아이들이 꽤 있어요. 장염으로 입맛이 없는데 좋아하는 과일은 잘 먹기도 합니다. 그런데 과일에서 단맛을 내는 과당 성분이 설사를 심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많지 않도록 적당량을 차갑지 않게 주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음료수는 모두 줄이세요. 우유, 과일 주스, 다른 음료수는 모두 잠시 중단하세요. 우유에는 지방이 많아서, 달달한 음료수에는 당분이 많아서 장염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온 음료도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설사를 계속하니까 이온 음료를 마시면 물이 더 잘 흡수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온 음료에는 단맛을 내는 단순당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설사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료수는 주지 마세요. 생수나 보리차를 연하게 끓여서 마시게 해주세요. 설사가 심해 탈수가 걱정되면 전해질 용액을 주거나 병원 진찰을 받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매실액은 조금만 주세요. 위장관에 탈이 나면 매실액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떫은 맛의 청매실은 설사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매실을 담글 때 함께 넣는 설탕은 설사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매실액은 티스푼 한두 개 정도만 물에 타서 마시게 해주세요. 일곱 번째, 백초 시럽을 줘도 됩니다. 백초를 상비약으로 가지고 있는 집이 많을 거예요. 백초 시럽은 한약이 주성분입니다. 식욕부진, 복부팽만, 소화불량에 사용한다고 표시되어 있는데요. 포함된 한약 성분은 사실 장염에 더 좋습니다. 장염 증상이 종종 있는 아이는 백초 시럽을 미리 준비해보세요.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염에 자주 걸리는 아이는 상비 한약을 준비해두면 좋습니다. 한의원에서는 불황금 정기산이라는 한약을 많이 사용합니다. 아이들의 설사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불황금 정기산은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한약이라 가격이 저렴합니다. 가루 한약의 형태로 나와 보관기간이 깁니다. 여행을 갈 때마다 설사를 종종 하는 아이도 불황금 정기산을 상비약으로 챙겨가면 좋습니다. 저는 해외여행 상비약으로 꼭 챙겨드리는 한약입니다. 모던 한의사의 체질 면역은 유튜브, 인스타그램, 한의사.kr 그리고 저의 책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던 한의사 최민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